네, 지난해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국내 자동차 산업이 올해도 또 한 번 어려운 시간을 보낼 것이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국내 생산비 상승에 따른 수출 감소와 이 아우디, 폭스바겐 등의 수입차 판매 재개로 우리나라 자동차의 입지가 좁아질 것이라는 그런 관측인데요. 넥스트데일리 황재훈 기자와 함께 보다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일단 작년에 뭐 어찌됐든 사드 후폭풍이라고 할까요? 현대차라든지 많은 수출 그런 것들이 좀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어, 일단 그 지난해 자동차 예, 시장을 먼저 살펴보면 암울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부터 보야겠죠. 예, 지난해부터. 그렇죠. 예.
예, 내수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 상당히 위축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예.
그 완성차를 기준으로 지난해 국내 시장에서 판매된 자동차 총 대수는 백오십오만 팔십 대였습니다.
예.
이는 그 이천십육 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인데요.
예.
그 총 다섯 개 완성차 업체 중에 현대자동차와 쌍용자동차만 소폭 사-, 그 성장을 했고 나머지 업체 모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 근데 이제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수출 및 해외 생산 판매도 비슷한 실적입니다.
예.
그 르노 삼성을 제외한 나머지 업체 모두 부진한 성적표를 받았는데요. 그 지난해 수출과 해외 판매 실적을 집계한 경과, 결과를 보면 그 전년보다 칠 점 구일 퍼센트 줄어든 육백육십사만 오천구백칠십삼 대가 팔렸습니다.
예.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보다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삼백팔십일만 대 정도의 차량을 판매했고요.
예.
그 기아자도, 기아차와 한국지엠, 쌍용차도 해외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일단 르노 삼성을 제외한 나머지가 굉장히 수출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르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공장이 전초, 수출 전초기지이기 때문에 어, 그런 여-, 어, 반대 방향이 나온 것 같고 일단 자동차 업계가 처한 상황이 올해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올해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전문가들 의견을 들어보면 올해도 자동차 업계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올해 국내 자동차 업계 생산과 수출이 모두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그 국내 자동차 총 생산이 작년보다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사백십만 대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예.
그 우선 내수 시장이 위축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국내 협회는 그 현재 국내 시장에서 그 국산차가 올해 백오십삼만 팔천 대 정도 팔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예.
이는 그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그 적은 숫자입니다.
예.
또 르노 삼성 클리오, 클리오나 현대차의 신형 산타페 등 그 신차가 기대주로 꼽히고 있지만 그 이렇다 할 볼륨차급 신차가 적은 상황, 적은 상황이라서 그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일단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올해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수입차와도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이건 어떤, 어떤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국산차는 올해 그 수입차의 공세도 막아야 하는 실정인데요.
예.
그 국산차는 올해 지난해와 비슷한 이십여 종의 신차를 출시한 예정입니다.
예.
하지만 반대로 수입차는 우리나라에서 육십여, 육십여 종에 이르는 신차를, 예, 선보일 것으로 예상돼, 예상되고요.
육십여 종이요. 예.
또 한국 수입차, 수입 자동차 협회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그, 그 이 협회는 올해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수입차가 지난해보다 이만 대 정도 많은 이십육만 대 정도가 차량이 팔릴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는 이천십오 년 이십사만 대를 뛰어넘는 역대 최대 수준, 최, 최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백오십만 대, 현 우리나라 국내차가 백오십만 대 수준인데 이십오만 대급이면은 거의 뭐 사분의 일 정도, 오분의 일 정도의 그런 차량 숫자를 보는데 마지막으로 올해 달라지는 자동차 정책을 좀 보면서 마무리를 하죠.
예, 맞습니다. 네네, 오늘 그 올해 새해를 맞아서 자동차 관련된 제도들이 조금 달라집니다.
예.
그 이달부터 친환경차 보조금이 대폭 감소되는데요. 하이브리드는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줄어들고 전기차는 천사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선으로 축소됩니다.
예.
또 사월부터는 음주운전에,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차량은 무조건 견인 조치가 됩니다.
예.
견인 비용은 적발 운전자가 직접 내야 하고요. 음주 차량 인계 담당은 경찰이 맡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그 자동차 보험료도 변경되는데요.
예.
그 지난해 보험개발원이 그 이천십팔 년 자차 보험료 책정 기준이 되는 차량 모델 등급을 다시 산출했습니다.
예.
이백팔십팔 개 모델 가운데 백칠십팔 개 모델이 등급을 조정해서 보험료가 조금 바뀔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더 좋아진 시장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넥스데일리 황재훈 기자와 올해 자동차 업계 전망해 봤습니다.